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이건 일요신문 기사인데 어, 팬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심인 이유, 뭐 임영웅이 효도의 아이콘이 된 이유 하면서 임영웅님이 이제 팬들을 위해서 한 걸 쫙 나열을 했습니다. 공연마다 색이 달라진 커스텀 방석, 일반 행사장에 두 배, 세 배 달하는 진행요원 배치, 대기 공간, 이제 이런 것들 쫙 이제 언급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 이제 임영웅님이 이렇게 한 이후부터 어, 어떤 가수, 음, 굉장히 유명한 가수예요. 비슷하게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거예요, 취지가. 임영웅이 대기실을 만드니까 다른 가수들도 대기실을 만드는 가수가 늘어나고 있고, 또 임영웅이 방석을 하니까 다른 가수도 방석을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는 이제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팬들을 위해서 임영웅님이 선두를 끌고 다른 가수들이 지금 따라오고 있는 또 그런 실정입니다. 너무 좋죠. 또 임영웅님 팬클럽에서 정기 후원과 급식 봉사했습니다. 요렇게 아, 직접 만들고 나눔하는 모습이죠. 요렇게 부산 스터디에서 지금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또 엠에스엔이 지금 또 언급이 됐는데 사십칠 회째 지금 임영웅님이 일 위 했습니다. 나오죠, 이렇게 일 위. 사십구 회를 집계했는데 뭐 거의 두 번 빼고 다 임영웅님이 일 위 했죠. 뭐 그 이외에는 비티에스, 뉴진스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 지금 이문세님이 일퀴즈 나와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지금 또 같이 이렇게 와이엠비엔 뉴스에 지금 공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은퇴란 나에게 없다 하면서 임영웅님 산을이 살짝 언급이 됐어요. 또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이문세님이 한 말인데 직접 이 방송 화면이죠. 수많은 후배들이 리메이크한 뭐 이문세의 명곡들, 임영웅의 산을 사진 나왔고요. 지금 이거 십일월 십이일이면은 그 방송 당일날 같은데 십일월 십이일이니까 방송 당일이네요. 제가 임영웅 씨 노래를 부른 줄 알아요 하면서 콘서트에서 부르면은 히트곡 언급하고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임영웅님에게 좋다고 <laughs> 이야기했습니다. 또 요거는 팬분이 이제 올린 건데 이렇게 여태까지 받은 거 정리하다가 봤대요. 그래서 와, 이거 난 처음 본 것 같아. 너무 귀여운 모습이다라고 지금 또 언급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뒤에 보면은 뭔가 되게 많죠. 정말 찐팬분이신 것 같아요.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님 관련된 책인데 서점에 지금 있죠. 광화문 교보문고를 왔는데 예술 대중가요 코너에서 이렇게 임영웅만이 영원히 존재한다고 지금 이 꼽았네요. 임영웅 책이 쫙 이렇게 한 곳에 모여 있는데 임영웅 신드롬, 임영웅, 다 나와있죠. 국내 최초 칼럼하고, 와, 엄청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건행이 지금 또 하고 있네요. 이건 지금 꽂혀있는 건데 저도 얼마 전에 서점 갔는데 메인에 있더라고요. 만화로 된 거 그게 있는데 임영웅이 딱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와, 정말 손흥민과 타 가수 제치고 뭐 타 연예인들 제치고 타 어떤 중요한 분들 제치고 가운데 있구나 놀라웠어요. 반응 보면은요, 대박이다. 진짜 많이 나왔구나. 아홉 건인가 그래. 어, 아홉 건이나 나왔나요? 더 많이 나왔어. 임영웅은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가수다. 슈퍼스타구나. 진짜 교보 문고 가봐야겠다. 초등학교 시리즈물 한 권이라 중학교 교과서에 나왔는데 정말 전 세대를 아우르는 슈퍼스타가 맞는 것 같다라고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리턴즈 에프씨가 우승을 확정을 지었죠. 네. 어, 그래서 지금 반응 보면은요, 우승을 안 해야 축구에 대한 열정이 사그라들 텐데 우승 못하면 더 열심히 해. 뭔 소리야. 축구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본업 업그레이드 되는데. 다양한 의견을 지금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에서 경주 일방입니다. 소외계층에 천팔백오십만 원 성금과 물품을 전달한 거고요. 또 이 조이뉴스 설문에 올해 영화스타 부문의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언급이 됐죠. 보면은 나오죠. 보면은 임영웅. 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얼마 전에 부산 불꽃 축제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무지개가 나왔습니다. 부산 엠비씨 채널에 유튜브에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부산 분들이 또 보신 것 같아요. 요것만 나온 게 아니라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십칠 회 때 부산 불꽃축제 개막식 때 우불 이 부에 나왔고요. 또 십팔 회 마찬가지로 모래알갱이, 십구 회 때는 무지개 나왔고요. 또 이천이십사 년도 공주백제문화제 폐막식에는 홈이 나왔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공주백제문화제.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거 축제죠, 축제 이거. 여기에 아티스트 임영웅 홈이 이렇게 흘러나온 또 그런 상황입니다. 반응 보면은요, 어, 정말 특별 대우구나. 임영웅 노래만 올려줬구나. 대단하긴 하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팬분들 모습입니다. 서울 동북부 지금 영웅시대 모습이에요. 김장 담그기 봉사에서 임영웅 홈 챌린지 지금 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또 지금 이렇게 이 하이브의 레어블 뉴진스, 그러니까 어도 소속인데 지금 뭐 민희진이 키웠는데 지금 좀 하이브랑 트러블이 나서 결국은 이제 자신들의 이 소속사 회사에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지금 오늘 받고 뭐 요청 사항을 파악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피프티 피프티 같은 경우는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결국은 이제 이기가 나왔고 이제 그 세 명 친구들은 뭐 거의 가수 활동이 불가능해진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어질어질해요. 이 소속사와 가수 간의 이런 상황들이 되게 복잡합니다. 또 이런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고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 친구들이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제 하이브랑 칠 년, 그러니까 하이브가 어도어죠. 칠 년을 계약했는데 이제 활동한 지 몇 년 안 됐어요. 한 오 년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지금 신정훈 대표님이랑 얼마나 오래 함께하고 있습니까? 중간에 재계약 한번 했죠. 어, 대기업에서 임영웅에게 돈을 막 싸들고 와서 우리한테 와라. 전속 계약을 깨고 나오면은 그 해지, 해지에 따른 위약금이 있을 텐데 우리가 그거 다 해줄게. 그리고 이만큼 더 줄게. 우리한테 와라라고 제안까지 했는데도 노 했어요. 그래서 물고기 뮤직이랑 재계약을 한 거죠. 정말 이 대표님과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래 가는 인연이고 뭐 임영웅님 데뷔도 같이 했었고 쭉 지금까지도 함께 하고 있죠. 또 신정훈 대표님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물고기 뮤직이 임영웅님 혼자 있기 때문에 다른 가수를 키우거나 이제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안 해요. 그래서 지금 물고기 뮤직 같은 경우도 그 연습실이라던가 녹음실 이런 거 다 지금 임영웅님 혼자 지금 또 사용을 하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케줄도 맞출 필요도 없고 그냥 영웅님이 필이 오거나 감정이 오면은 언제든 들어가서 하는 거고 뭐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어찌됐건 대표님도 굉장히 영웅님을 믿고 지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 참 이렇게 어질어질한 이런 가요계에서 정말 임영웅님과 신정훈 대표님이 정말 빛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좀 살펴봤습니다. 이문세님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언급을 했죠. 내가 오리지널이에요 하면서 이 리메이크 곡을 이제 많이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한 반응이 지금 나왔죠. 이제 임영웅 덕분에 음원 역주행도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라고 지금 언급했습니다. 어, 티비엔 유퀴즈에 나와서 어, 콘서트에서 그걸 부르면은 임영웅의 곡을 내가 이 리메이크해서 부르는 줄 안다라고 또 좀 겸손하게 메가히트는 임영웅이 한 거예요 하면서 좀 심경을 고백을 했습니다. 오리지널은 저거든요 하면서 이렇게. 아, 근데 좀 재밌는 일화네요. 자기 코너에서 노래를 불렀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제 임영웅 노래를 부르는 줄 안다고. 재밌습니다. 또 그런 일화가 많아요. 이분이 뭐 빅뱅, 뭐 규현 이제 이런 친구들이 이문세님 노래를 불렀는데 다 원곡자인지 모른다고 합니다. 하면서 좀 메가히트는 임영웅의 친구다 하면서 좀 같이 언급이 됐습니다. 산을 뭐 전설의 곡이죠. 또 임영웅님 팬클럽 이제 엔젤에서 어른들에게 상처받은 이제 아이들에게 과자 세트를 기부를 했습니다. 나오는 여기 지금 오늘의 간식 날아가는 중하고 박스 안에 지금 간식이 담겨 있고요.